안녕하세요. 다도예절 아카데미 박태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찻잎을 원료로 해서 만든 차의 종류와 그 형태를 알아보고 실생활에서 요즘 많이 쓰이는 차와 대용차의 구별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차의 형태별 분류입니다. 앞에 몇 가지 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 잎차입니다. 어, 찻잎을 가공하여 잎차 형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가루차입니다. 가루차는 가공한 잎차를 전기 맷돌에 갈아서 입자를 곱게 한 가루차입니다. 가루차는 우리가 차로 마실 수 있는 말차와 그리고 음식이나 음료에 들어가는 가루 녹차 두 가지로 분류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귀납차라고 해서 어, 가공된 찻잎에 어, 뜨거운 증기를 이용해서 어, 덩어리차로 뭉쳐서 만든 귀납차입니다. 어, 흔히 많이 알고 계시는 보이차가 대표적입니다. 보이차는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병차라고 하고 네모난 것 전차라고 하고 여러 가지 모양이 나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어, 청태전입니다. 찻잎을 찌고 절구에 빻아 어, 틀에 박아서 만든 발효차이며 우리 전통차 제다 방법 중에서 가장 오래된 제다 방법입니다. 그리고 엽전처럼 생겼다고 해서 돈차라고 하기도 하고 그리고 떡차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티백입니다. 평소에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망에다가 넣어서 만들어진 티백이 있습니다. 이렇게 차의 형태는 다양하게 만들어져 나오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이 차를 우릴 때 알맞은 다구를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차와 대용차의 구분법입니다. 차는 식사 후나 여가 시에 마시는 기호 음료입니다. 예를 들어 오랜만에 사람들을 만나면 우리 차 한잔 합시다 라고 인사말을 건네죠. 이때 차는 어떤 차를 말할까요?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커피와 녹차, 홍차, 대추차 등 다양한 종류를 통틀어서 말합니다.
그러나 구체적으로 차의 개념은 차나무에서 딴 찻잎으로 만든 것을 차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차나무 잎을 원료로 사용하지 않은 차를 대용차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곡물의 뿌리나 열매로 만든 둥글레차, 도라지차, 우엉차 등을 대용차라고 합니다. 현대에서는 기호 음료인 차와 대용차를 구별하지 않고 차로 혼용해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차의 종류에 따른 형태별 분류와 차와 대용차의 구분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